달이 차고 내 마음도 차고 이대로 담아두기엔 너무 안타까워. 너를 향해 가는데 다른 내게 오라 손짓하고 귓속에 얘기를 하네. 지금 이 순간이 바로 그 순간이야. 제일 맘에 드는 옷을 입고 노란 꽃 한 송이를 손에 들고 널 바라보다 그만 나도 모르게 웃어버렸네. 이게 아닌데 내 맘은 이게 아닌데 널 위해 준비한 500가지 멋진 말이 남았는데 사랑한다는 그 흔한 말이 아니야. 그보다 더욱더 로맨틱하고 달콤한 말을 준비했단 말이야. 숨이 차고 밤 공기도 차고 두 눈을 감아야만 네 모습이 보여 걸을 수가 없는데 구름 위를 걷는다는 말이 과장이 아니란 걸 알게 됐어. 널 알게 된 후부터 나의 모든 건 다 달라졌어. 이게 아닌데 내 맘은 이게 아닌데 널 위해 준비한 500가지 멋진 말이 남았는데 사랑한다는 그 흔한 말이 아니야. 그보다 더욱더 로맨틱하고 달콤한 말을 준비했단 말야. 날 봐줘요, 내 말을 들어봐줘요. 아무리 생각을 하고 또 해도 믿어지지 않을 만큼 네, 이제 저희 최종 고백과 이어서 고백 들려드렸어요. 이제 저희가 두 곡만을 남겨두고 있네요.
아, 계속 더 있고 싶네요.
저도 이렇게 편안한 마음으로 물론 노래하는 거는 항상 열심히 하고 있어서 성대가 불편하긴 한데 편안한 마음으로 이렇게 공연을 하니까 진짜 더 있고 싶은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사실 오늘 이 자리에 저희 부모님이 와 계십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제가 지금 보이지가 않은데 어딘가에서 저를 보고 계시는데 오늘 아, 그래요?
저는 보이는데
제가?
벌써 찾았는데.
아, 그렇군요.
네, 지금
아, 네. 아무튼 이따 인사드리겠습니다, 어머니. 다시 한번 이렇게 귀한 자리 마련해주신 저희 소방그룹께.
동환 씨 자리로 가봤는데 네, 보입니다.
네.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어쨌든 이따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